이삼칠 서밋타임에 오신 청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사도신경 고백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본교회 강단 말씀과 청년부 말씀 속에서 영적 서밋의 자세와 응답이란 말씀을 함께 받고 나누었습니다. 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주셨는데 영적 서밋의 자세는 우리의 삶, 우리의 태도를 이야기합니다. 시간과 공간이 주어진 우리 인간의 이십사 시간 그 내에서 우리 청년들은요, 많은 것을 생각할 수가 있고 또한 불안할 수도 있고 염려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확한 언약을 가지고 우리의 이십사 시간 그 시간을 영적 서밋의 자세로 대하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정확한 언약, 성경에서는요, 모든 문제의 시작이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난 데서 비롯되며 또한 이 사단의 존재가 분명히 있기에 세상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는 현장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문제의 그 문제점의 시작 속에서 답도 성경에 허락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네피림 사건을 통하여 위에서 떨어진 이 존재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셨고요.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방주 대신 그리스도 안에만 들어오면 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여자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 즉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바르는 날 우리 모든 우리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 그 안에서 해방받는 축복을 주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사 시간 뿐이겠습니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시간표 이십오 시, 이십오 시 그 응답을 우리 청년들이 누릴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주신 보좌의 참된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영적 서밋의 오늘처럼 서밋 타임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정시 예배도 좋고요. 제한적인 집중을 통한 우리 청년들 무시기도도 좋습니다. 그랬을 때에 나 자신뿐만 아니라 현장과 직장 현장, 사업처 현장, 그리고 프리랜서로 뛰는 모든 현장들, 업의 현장 속에 하나님은 살릴 그 힘을 회복시키는 축복을 주셨어요. 그게 바로 기도의 비밀이기 때문에 내가 있는 그 현장 속에 기도처를 찾아보세요.
공간을 따라 한번 분리시켜 보십시오. 그 장소는 어디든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오직 복음으로 집중할 수 있는 그 기도처, 나의 현장에 있는 그 기도처를 찾아보세요. 하나님 주신 그 힘을 가지고 나에게 허락된 이십사 시간을 영적 서밋의 자세로 마주 대해 보세요. 하나님 주신 정확한 언약을 가지고 현실의 문제와 상황과 사건 속에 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참된 언약을 붙들고 마주해 보세요. 하나님은요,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이십오 시 하나님의 배경 속에 이루어지는 그 응답을 우리 청년들이 맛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청년들이 기도처를 찾고 그 기도처 속에 우리의 아픔과 위로와 여러 가지 염려와 불안을 해결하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 세상이 할 수 없는 영혼을 위해서, 구원받을 그 대상을 위해서 생명 한 명을 두고 그 기도처에서 전도 기획을 두고 기도해 보십시오. 전도 대상자 있을 겁니다. 없는 청년들은 지금부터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나의 생명을 살리신 그 하나님께서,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들이 직장 현장 속에 있는, 사업 현장 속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기에 작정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를 위해서 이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겁니다. 내일 기도수첩이 유교절과 유월절과 무교절의 성전이에요. 복음의 가치, 복음을 가진 나의 가치, 예배의 가치, 아는 청년들 회복한다면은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무엇인지 예배하는 그 시간 속에 잠시 정시 예배를 하는 그 타임 시간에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의 서밋도 사단의 서밋도 아닌 영적 서밋으로 우리 미래를 뒤바꾸는 역사 속에 하나님이 그 예배의 참된 축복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허락하실 겁니다. 내 영혼의 각인뿌리 체질, 바꿔지는 상대를 바라보는 영혼으로 하나님 주신 그 역사가 일어나고요. 영혼 구원을 주신 그 축복 속에 우리에게 주신 그 기도처가 하나님은요, 치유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흑암과 나의 생각에 빠져나오는 참된 해방을 누리는, 정말 뚫고 나가야 될 참된 능력을 소유할 수 있는 이 모든 축복이 예배의 축복 속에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청년들 현장 속에 해방의 주인공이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든 기도처를 발견하시고 그 기도처 속에 하나님 주신 영혼구원 전도 기획이 시작되는 전도 대상자를 두고 기도하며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왜 이 복음을 허락하셨는지 복음의 깊은 묵상 속에 언약 붙잡고 모든 것을 해결하는 예배와 기도의 맛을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현실을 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 사실을 보는 거기 때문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흑암 세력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그를 통해 하나님 주신 언약을 붙들고 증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적 서밋의 자세와 응답을 허락하신 하나님, 이십사 시 이십오 시 하나님 주신 예배의 가치를 알고 기도의 가치를 아는 참된 하나님 그 타임의 시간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이 역사하사 미래를 바꾸는 흑암 세력이 어떻게 꺾이는지 우리 청년들이 기도처를 한 장소를 발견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공간 속에 전도 대상자를 두고 그 영혼을 두고 기도하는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우리 청년들 속에 왜 이 땅에 복음이 필요한지 오직 복음의 가치성을 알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모든 하나님 현장 곳곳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도 여러모로 하나님 불안하고 힘든 우리 청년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마음도 참된 위로함을 허락하시되 위로를 넘어서 하나님 주신 미래에 뒤바뀐 하나님 주신 참된 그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